일곱 번째 자전거 여행은 삽교천 자전거길이에요. 와, 자전거길을 개통했대요.
난 우리가 길을 잘못 들었다고 생각해.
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
오른쪽?
어, 오른쪽 길이래.
여기?
어, 그런가? 어, 아니면 이제 파란 길로 가, 파란 길로.
네, 파란 길만 따라가면 되잖아요. 자전거길이.
우리 올 때도 이 길로 돌아와야 되는 거지?
어, 이 길로 다시 와야 돼.
왼쪽으로 가야 되나?
그런 거 같아.
여기 바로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자전거 일로 가라는데? 어, 일로 건너가야 되나? 미안. 어, 저기 자전거 길이 저기로 있네. 그지?
응, 저기로 갈까? 저기로 가면 되겠다.
어, 바로 가야겠다. 안전하게 달립시다.
와, 둘이 죽이 척척 맞네요. 이렇게 의견 통일이 잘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과감하셔.
아, 정말 신났어요. 이때까지.
아니 뭐, 응?
야, 모닝 왜 이렇게 커 보여? 모닝이 되게 커 보여. 나 진짜 엄청 큰 SUV인 줄 알았어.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얘가 임도여서 차도 다니기도 하더라고요. 아까랑은 근데 파란 줄이 잘 안 보이는 게,
재탐색합니다.
이게 자전거로 안 돼 있나?
개척하는 건가 우리가?
네, 개척하고 있는 느낌이 좀 들죠?
잘 돼 있어갖고 잃어버리진 않겠다.
당신에서 간 자전거 길이네.
이때까지는 희망회로를 돌려봅니다.
근데 알고 보면 내포로 안 가고 이상한 데로 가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럴지도 몰라.
네, 눈치가 살짝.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갑자기 공원이 큰 공원이 있네?
그러게.
합덕제. 합덕역이 있던 것 같아.
맞아. 카메라 바꿔?
어.
남편 그 거치대가 아직 너무 떨려가지고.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낮 시간 야외 활동 자제하여 주시고 폭염 안전수칙을 준수하여 온열 질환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예상교에서 우리에게 친절히 문자를 보내주셨어. 우리 비명행사 할까봐. 갑자기 자전거길 이정표가 없어졌어.
그 끝이야. 합덕방향 끝이잖아. 합덕 자전거 길이.
끝이래요. 이렇게.
그럼 왼쪽으로 가야겠다. 안내하는 대로 이제, 그치?
그러면 완전 차도로 갈 것 같아.
이상하죠?
아까 다리를 건널 것 같은데 그냥 직진하라 해서 직진한 데가 있었잖아.
응.
거기에서 건넜어야 되는 거지. 내포 쪽으로 가는데요?
<laughs>
아, 일로 가서 강 따라 또 데려가야 되는 건가요? 네. 네네. 네.
네, 맞아요.
아, 그쪽으로 가면 나와요? 아, 내비가 안 나와서. 아, 알겠습니다. 네.
네네네, 그쪽으로 왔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와, 감사합니다.
네, 좀 너무 이상해 갖고 감사합니다.
아우, thanks God.
아, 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귀인을 만났다.
당신이 우리를 속였어!
자전거길 표시만 믿고 왔는데 완전 잘못 와서 다시 다 돌아가고 있어요. 이 공원 보이잖아요? 그럼 그거 자전거길 아니에요? 끝이에요?
버진로드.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길은 이렇지만 아직 신이 난 상태이네요.
차는 안 와요. 코빼기도 안 보여요.
내비 따라가? 가, 가, 가.
여기 아니잖아요. 총각.
아, 저 앞으로도 건너가 있는데 내비가 글로 가라고.
아니야, 난 아저씨 말만 들을 거야.
네, 전 아저씨 말만 믿기로 했거든요.
많이 왔다 우리.
주행을 시작합니다.
오빠 내비 여자가 말이 너무 많아.
바로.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질투가 아니고 진짜 계속 울렸어요. 저희 잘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도대체 어느 길인지.
여기서 건너야 돼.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어? 여기 아닌데?
네, 귀인이 여기 아니라고 했는데.
오, 멋있어.
아, 이상하죠?
여기는 신택교인데?
네, 신택교예요, 여기는. 여러분?
저기가 구양교였어. 아까 내가 가려다가 다시 돌아왔던 오빠가 오, 과감해 이랬던 데가.
맞아요. 여기가 구양교였죠.
근데 뭐 저기서 만나게 저거 같아, 저거.
이렇게 만날 거라는 아니란 생각을 했네요.
방향 맞아?
네, 방향은 맞아요. 내비가 어떻게든 알려는 줘요. 예, 잘 따라가면 도착지까지 가기는 하더라고요.
도로 끝!
내려는 갈 수 있어.
아주 계속 조마조마합니다. 이 일이 아닌 것 같죠?
다라라락 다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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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락.
하지만 아직 신이 났습니다. 예. 날은 너무 더웠는데 재밌더라고요.
여기가 맞아? 아스팔트 길이 나온다 그랬는데?
아, 이 길은 아니에요.
얘네들.
아니, 안 봤어.
매야, 매.
그래?
얘네들 지금 비둘기 잡으려고 막 돌아다니잖아.
네, 매를 봤어요.
쟤네.
사실 전 안 보였어요. 예, 그렇다고 해요.
진짜 쟤네 매야?
매래요.
어. 아, 얘가 딱 내려가니까 비둘기가 활 다 날아갔어.
전 제가 소리 질러서 날아간 줄 알았어요.
어휴, 턱이 이거 뭐, 거의 경계선.
이 자전거에 자비가 없는 그런 길이었어요.
오!
길은 있었다. 길은 있었다. 그 정도. 자전거 탈 수 있었다. 이 정도까지는 사실 너무 좋은 거였죠.
저거.
진짜 시련은 지금부터입니다.
우리는 뭔가 잘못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전거길 이정표도 자전거를 타는 사람도
없으니까요.
자기가 일로 가래.
야, 9만 1, 2 할머니 경로당.
네, 9만 1, 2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틀린 길로 간다잉?
응.
<laughs>
난 우리가 길을 잘못 들었다고 생각해. 근데 이 마을도 한적하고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이렇게 도로로 다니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네, 마을이 한적하고 예뻐서 괜찮았어요.
그렇구만, 초등학교.
그렇구만 초등학교. 거길 또 지나네요.
그래, 그만. 아니, 그만.
차 온다, 건너편.
이놈의 텐션이 줄어들지 않죠. 언제까지 계속되나 봅시다. 왜 계속 차도로 가요? 자전거길 어딨냐고요 도대체.
삽교 평야로래.
네, 길은 정말 멋지더라고요.
어, 신도시다.
어, 보인다, 신도시.
어.
저기 지금 여기서 화면에선 잘 안 보이는데 신도시 보여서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
뒤에 차 온다.
여기도 계속 차도고 너무 위험해 보이고. 아, 지금 생각해도 막 아찔한 것 같아요.
후달달달달달달.
공사를 했나 봐요. 길이 상당히 안 좋더라고요.
우, 내리막길.
와!
옆에 또 학교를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어이, 깜짝이야. 어이구, 깜짝이야.
안녕, 반가워.
아, 아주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 덜덜덜덜덜. 이런 길 한참 갑니다. 그러다
깜짝.
깜짝이야.
진짜 지금도 심장 떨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반성하는 의미에서 영상에 담아봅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이렇게 저 차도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녹록길을 또 들어왔어요. 길은 진짜 어디든 잘 돼 있긴 해요. 이 일렁이는 벼들이 또 너무 예뻐가지고 다 담았고 네, 길들이 또 좋지 않죠?
헉. 지금 48.3V야.
지금?
어.
나 47.8.
7.8? 나보다 더 떨어졌네?
어.
왜 그러지?
많이 썼나봐.
네, 지금부터 끝까지 이제 또 저는 갈 길이 많이 남아서 배터리를 또 걱정해야 하는 시기가 오죠.
쭉 직진, 그치?
아닌데, 나 이쪽이라는데?
그래?
직진해? 음식점 찍어서 그런가 봐.
아니야, 아니야. 어, 오빠가 식당 했으니까 오빠한테 가자.
어, 아래 뒷길로 가면 되겠다. 들렸다.
지금 보니까
<laughs> 좀 더 가면 나오겠다.
완전 모험을 했네요.
늦었다. 어떻게 지금이라도 들어가?
어, 들어가자.
진짜 씩씩해요. 이거 톰 소여도 울고 갈 정도의 모험을 한 것 같아요. 멀쩡한 길 놔두고 화단을 지나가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또 이 무거운 걸 들고 제가 또 이렇게 잘 내려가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놈의 텐션.
내포 신도시 자전거길 잘 만들어놨으면 이정표도 더 잘해놨어야지.
네.
직진 방향 올라가, 직진 방향? 아, 저기로 올라가는 길 있었는데.
이 포장, 이 느낌, 이 자전거 표시. 너무 반가웠어요. 갑자기 길도 더 예뻐 보이죠. 하늘도 예뻐 보이고 모든 게 행복했죠.
갈 때는 꼭 이 길로 가자. <laughs>
저희가 너무 헤매가지고 아니 좀 노이로제가 걸렸어요.
컨디션이 갑자기 확 좋다, 그치? 마음이 안정이 돼.
아, 자전거 길 나와서?
네, 진짜 너무 마음도 편하고 손목도 편하고 엉덩이도 <laughs> 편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자전거길.
저기 다리를 건너라는 것 같은데.
그러나 시련은 아직 끝나지
뭐지?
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
않았습니다.
막혔나? 없다.
네, 길이
더 가다 보면 다리 없나?
공사 중이죠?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또 시작했어요. 경로, 이놈의 경로. 하지만 저희 회장님께서 먼저 돌아와 주시고 길을 찾아주시니 저는 따라만 가면 돼요. 이 길이 아닌 것 같지만 저는 따라만 가면 되니까요.
오른쪽 길입니다.
다시 차도.
나 또 여기 다리 건너서 내려가래.
아, 그래? 아니, 식당이 안 찍혀서 그래? 자전거 길이 있긴 있네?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는 상황.
아니, 저기를 살벌하게 넘어가야 되네? 잠깐만, 멈춤. 일로 가면 되겠다. 만나네.
이제 좀 내포를 향해 달려가는 그런 느낌이랄까? 저쪽 전방에 내포 신도시가 보이네요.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잠시 후 3시 방향 오른쪽 길입니다. 경로를
이제 내비도 믿지 못하는 그런 상황.
올라가?
일로 가야 돼.
하나 더 올라가?
아니, 하나 더 올라가서.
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
어찌나 반갑던지. 정말 눈물이 날 뻔했어요. 너무 반가웠어요. 드디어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와.
왔습니다. 왔어요.
엄청 머나먼 길 온 것 같아.
네, 식당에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진을 못 찍었더라고요. 다시 맛있게 먹고 가봅니다. 이번에는 진짜 헤매지 않으리, 헤매지 않으리 다짐해보지만
36km 남았어. 배터리 잘 관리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41V까지 괜찮더라고.
41V까지.
괜찮아.
배터리 걱정도 되지만 드디어
경로 이탈이야.
누가 봐도 새로 만든 자전거길.
몰라?
몰라. 이거 딱 가. 이거 안내판이 있겠지. 이렇게 해놨는데.
내비 이상하쥬? 안 믿쥬?
우리가 진짜 갈 때도 길을 헤맸다? 이건 진짜 당진 탓. 그지?
우와, 여기는 통풍에도 속도 제한구역 30이야.
다른 데는 어떤데?
딴 데 20이지, 자전거길.
10인데도 있더라고요.
와, 왼쪽에 엄청 잘 보인다. 내 피가.
왜 올 때 이 길이 안 보였지?
그러니까요. 이렇게 좋은 길을 두고 어떤 길을 온 거죠?
이 자전거 타는 사람이 우리한테 관심 가져주지도 않는데 그 사람이 굳이 우리를 어디 가요?
길을 잊어버리셨어요?
물어봤는데.
그러게요. 귀인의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우린 도대체 어느 길로 왔을까? <laughs>
무슨 짓을 한 거야, 올 때? 아.
여기서 오른쪽으로 간다고?
아니, 직진해.
길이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이거를 자전거길로 인식 못해서 그런다니까?
아직 내비는
길 탐색해, 바보야.
길을 모르는 것 같아요.
자, 자, 자.
어? 뭐 뿌리고 간다? 소독약인가 봐.
그러겠다.
네, 방역차 같죠?
야, 뿌리고 1분 만에 다 마른다. 효과가 있는 거야?
주말에도 열심히 하시네. 결계 같은 거 아닐까?
아하.
와, 나는 당연히 위에 차 돌 거라고 생각했거든?
응.
근데 이렇게 자전거길 돼 있네. 잘 돼 있다.
어, 잘 돼 있네.
네, 너무 잘 돼 있어요. 이 뉴스
이 길만, 진짜 부영교만.
나올만 했어요.
<laughs> 애증의 다리가 생겼구만.
다시 한번 구영교, 구영교, 구영교.
롤러코스터!
네, 다시 텐션이 막 올라가죠?
오! 여기는 송전탑도 색깔이 너무 예뻐. 근데 이거 삐쭉삐쭉 튀어나온 게 사다리로 안 돼 있고 저거 밟고 올라가라고 저렇게 돼 있나 봐.
그런가 보다.
무섭게.
제 색깔 너무 예쁘네요. 다시 봐도 놀라워라.
파스로 가는 거야, 이제?
응, 괜찮아서 42.2 아직 42는 안 됐지만.
그래.
42.2?
42.2면, 자전거 가게에서는 쓴다고 경고했던 게 42거든.
<laughs> 나 왜 이렇게 막 나가는 거지? 나 그럼 파스 2로 가.
그래, 파스 2로 가.
파스 2가 많이 먹나?
그냥 가, 이렇게.
응. 41.9! 오빠?
괜찮아, 괜찮아.
우, 어떡해요.
파스 1로 가, 파스 1로.
<laughs>
이제부터 진짜 아직도 꽤 남았는데
Impossible is nothing. 불가능한 아무것도 아니다. 나 혼자만의 지금 스포츠 드라마 찍고 있어. 내 목표는 자전거가 설 때까지 달리는 거야.
<laughs> 엄청 굴리고 있죠.
이 끝을 보고 싶어.
아, 설 때까지.
아직도 안 떨어졌어?
1.3.
와. 40.9야, 40.9.
40.9가 끊긴데?
40.9 딱 찍는 순간 전원 off야.
아, 진짜?
어.
그럼 땡겨볼까, 이제?
그럴까요?
대답을 안 하네. <laughs>
아, 땡겨봐, 땡겨봐. 이제 코너에서 이제 막 땡기지도 못해.
자전거의 끝을 아직 본 적이 없어가지고 조마조마했죠.
40.7, 40.5, 40.4.
떨어져?
안 떨어져.
원래 42가 끝이라 그랬는데 <laughs> 안 떨어지더라고요.
도착.
40.8,
도착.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전 아직
40.8, 39.9.
와, 안 떨어지네? 야.
흥분이 가라앉지 않았네요. 결국 끝은 못 봤어요. 마지막까지 잘 굴러갔거든요.
끝.
네, 삽교에서 주차를 하고 삽교 자전거길을 쭉 내려가서 여기 구용교를 지나서 아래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희는 이렇게 내비가 시키는 대로 갔어요. 여기 다리를 지나서 여기를 쭉 더 갔죠. 합덕까지 쭉 더 갔고 이쪽에서 공원이 나오고 좀 더 지나서 귀인을 만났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갈 수 있었어요. 돌아가서 요렇게 다리들, 아주 그냥 유혹적인 다리들을 만났는데 결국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요 다리를 건너갑니다. 내비가 안내준 길 아니고 이쪽도 강길로 좀 따라가요. 길이 뭐 나쁘진 않았어요. 이쪽은. 쭉 내려가다 보면 길이 끊겨서 결국은 마을로 들어가야 돼요. 아까 봤던 구양 1, 2를 지나서 9만 1, 2였나? 구만초등학교도 지나고 요렇게 마을길을 쭉 지나다가 요쪽으로 지난 것 같지도 않아요. 이상하게 간 것 같은데 요렇게도 갔다가 다시 이렇게 갔는데 아까 그 공사 중이어가지고 다리가 없는 그 길이었죠. 그래서 다시 끝까지 가서 어쨌든 삽교천을 따라서 요 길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밥을 먹고 들어갈 때는 다시 왔던 길로 나와서 요 삽교천을 쭉 따라서, 내비가 안내를 안 해주더라고요. 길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삽교천을 쭉 따라가다가 부양교에서 한 번만 건너면 다시 삽교 자전거 길이 나와요. 와, 진짜 너무 잘 돼 있는데 속상할 지경이에요. 총 86.5km를 탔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찾길은 너무 무서웠고요. 이정표는 중요했고 퀄리는 떨어지지 않았어요.